경찰 합격까지 1년이면 충분해. 모두경에선 1회독에 80% 완성. 방대한 경찰학을 핵심만 간단히. 안녕하세요. 1년 동안 공부하고 합격한 21년 2차 서울청 합격생 임웅균입니다. 우선 가격적인 부분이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우연히 광고 영상을 접하게 되었을 때 김승봉 교수님께서 법전공이 아닌 제가 봤을 때도 이해가 잘 되게 설명해 주셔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법전공자인 제가 봤을 때도 김승봉 교수님께서 이해가 잘 되게 강의를 설명해 주셔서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수업 시간에 졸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던 부분이 제 수험 생활에 큰 도움이 됐었습니다. 특히 1회독만 해도 80%가 완성됐다는 말씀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. 다른 학원은 경찰학 강의가 200강, 300강 정도 되는데 공병인 교수님께서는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을 먼저 강의를 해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문제풀이에서 보완을 해주시면서 양을 줄여주셨습니다. 그래서 빨리 공부를 끝낼 수 있었고 회독을 많이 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되었습니다. 저는 기출문제집만 10회독을 했습니다. 이렇게 많이 회독할 수 있었던 이유는 김승봉 교수님과 공병인 교수님의 기출문제집이 얇았지만 필요한 부분의 내용은 다 있었기 때문에 짧은 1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이 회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월간 모의고사를 보면서 제가 부족했던 부분들을 파악하고 보완하려고 했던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. 한번 점수가 높게 나오니까 계속 높은 점수를 유지하고 싶어서 오히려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처음 경찰이 되고자 하셨던 마음 잃지 않으시고 열심히 하셔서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